안녕하세요. 교정 전문 오리건치과 원장 김옥경입니다. 오늘은 외국인들은 교정하는 방법이 다를까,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까 봐요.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덧니가 굉장히 심했는데요. 이게 위치한데 많이 삐뚤죠? 외국인들이 이 정도 덧니를 보이는 것은 꽤 심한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대학병원에 와서 치료를 의뢰한 케이스인데요. 교정 전에 이제 덧니가 있어서 조금 이렇게 배시시 웃는 그런 스마일이었는데요. 교정 후에는 더 이렇게 스마일 크게 웃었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측면에서는 이 친구는 이제 약간 전형적인 얼굴인데요. 백인 얼굴에서 턱이 살짝 뒤로 들어간 얼굴이에요. 교정 후에는 교정 기간 동안 한 2년 정도 고등학생이었기 때문에 턱이 조금 더 자라서 턱이 좀 더 성장한 상태고요. 이런 경우에 이제 덧니가 꽤 심한데도 얼굴 모양에서 특별히 돌출이 아니기 때문에 발치를 할 필요는 없는 거죠. 이거는 이제 외국인의 경우고요. 이거에 비교해서 한국인들은 대부분의 약간의 돌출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덧니가 심하면은 발치를 해주는 게 훨씬 외모적으로 좋은 결과를 낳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부분에서는 백인과 이제 동양인의 약간의 치료의 차이점이라고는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교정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은 똑같고요. 자, 위치열은 약간의 덧니가 있었던 거 똑바로 배열된 거 보여주고요. 아래도 이렇게 안으로 쑥 들어갔는데 발치하지 않고 있는 치아를 그대로 배열을 해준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환자는요, 정말 매력적이죠? 그런데 덧니가 심한 편이죠? 구강을 사진을 보면은 이렇게 우리가 high canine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송곳니가 이렇게 제일 위로 가 있는데, 대부분 이제 위치열에서는 치아가 영구치로 교환될 때 송곳니가 마지막에 나오기 때문에 다른 치아들이 먼저 자리를 잡고 나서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치아가 송곳니라 이렇게 악궁이 좁거나 할 때는 항상 덧니가 송곳니에 생기는 거예요. 치아의 중앙선도 맞지 않죠? 옆모습에서 보면은 심한 제2급 부정교합이고요. 서양인에서는 이런 부정교합을 보기가 정말 드물어요. 덧니가 심한 모양이고 2급 부정교합이 심했던 환자였어요. 교정 후에는 이렇게 스마일이 아주 예뻐지고 2년 사이에 더 훌쩍 커서 아주 매력적인 성인이 되어 있죠. 교정 후의 치열 모습은 역시 중앙선 많이 삐뚤었는데 중앙선도 잘 맞고 그 심했던 덧니가 다 해소됐죠. 측면에서 보면은 이렇게 2급 부정교합 상태, 어금니 상태는 조금 더 개선돼 있고 덧니는 완전히 해소됐는데, 이렇게 심할 경우에는 아무리 얼굴형이 좋다 하더라도 발치 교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환자에서도 제1소구치를 발치해서 그 자리로 이 송곳니를 밀어넣게 되었죠.
한 케이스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친구도 저랑 교정을 했던 환자인데요. 마찬가지로 덧니가 아주 심했어요. 중앙선 살짝 안 맞고 왼쪽에 high canine이 있네요. 송곳니가 이렇게 위로 가 있죠. 덧니가 심하게 있을 때는 자신 있게 웃기보다는 이렇게 약간 배시시하게 웃는 그런 스마일 사진을 찍게 되는데요. 교정 후에는 활짝 웃고 아주 매력적인 웃음이 되었죠. 이 친구도 당연히 발치를 했고요. 제가 여기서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보통 분들이 발치를 하면은요, 치열이 좁아지면서 자연스럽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으세요. 그런데 이 친구에서 보여주듯이 송곳니의 각도를 잘 조절하고 그 바로 뒤에 있는 소구치 잘 보이게 해주면은 스마일의 폭이 전혀 좁아지지 않으면서 아주 시원한 입매를 가질 수 있답니다. 그래서 이 환자도 발치를 하고 교정을 했지만 헐리우드 스마일이라고 하죠. 그런 미소를 갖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굉장히 심한 덧니를 보게 되는데요. 왜 이렇게 덧니가 심할까 궁금하시잖아요. 이거의 원인이 물론 다양하게 있겠지만 대부분 이제 악궁이 좁고 치아 크기가 너무 크거나 할 때, 아니면은 옆으로 재우고 엎드려 재우고 하면서 얼굴 폭이 좀 좁아지면서요, 이렇게 덧니가 생기는 경우가 많아졌다고 해요. 그리고 아주 쉽게 덧니가 생길 수 있는 원인 중에 하나가요, 유치에서 충치가 많을 때예요. 유치가 있는 것은 나중에 영구치가 날 자리를 확보하는 간격 유지 장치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가끔 가다가 유치가 충치가 있을 때 부모님들이 이거는 곧 빠질 치아인데 치료를 안 해줘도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신데요. 그게 있음으로 인해서 나중에 영구치가 날 자리를 확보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요. 충치가 생기면 그 뒤로 나는 영구치 때문에 앞으로 쭉 밀려서 점차 간격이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나는 영구치의 자리를 확보하는 차원에서요, 유치에 충치가 있을 때는 바로바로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